최동훈 감독님, 류준열 씨, 김태리 씨, 김우빈 씨, 염정아 씨, 조우진 씨, 김의성 씨, 진선규 씨까지 함께 하셨습니다. 좀 앞, 조금 앞에까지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그럼 최동훈 감독님 말씀부터 듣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평일날 저녁에 영화 봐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아, 일 편은 두 번 보면 더 <laughs> 재밌긴 한데 여러분들 아무쪼록 영화 재밌게 보시고 이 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 이 부가 얼마나 궁금하셨으면 벌써부터 이렇게 뜨겁게 준비를 하고 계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된 게 벌써 일 년 반이 지났습니다. 여러분들 이 부 많이 기대해 주시고 어, 개봉하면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일단 오늘 찾아와 주셔서 어, 신청해 주시고 또 이렇게 걸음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개봉까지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아, 새해도 껴있네요. 여러분 미리 새해 복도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영화 재밌게 보시면은 또 이 부까지 우리 같이 힘차게 달려주시러 외랑인 돼주신 거죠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오늘 영화 재밌게 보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김우빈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, 이렇게 평일 저녁에 저희 영화를 위해서 이렇게 다시 한번 시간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보시면, 아, 보셨다시피 참 재밌는 영화입니다. 다시 보시면 더 재밌을 거고요. 아, 연말 행복하고 어, 따뜻하게 보내시고 내년 초에 외계인 이 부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흑수를 연기한 염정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여러분 저희 외계인 응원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. 오늘 어, 외계인 일 부도 재밌게 보시고요. 따뜻하게 연말 잘 보내시고 이 부 기대 잔뜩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청원 역할의 조우진입니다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마비또 보러 오신 거죠? 네. <laughs> 감사드립니다. 어, 함, 함모준열? 들으셨어요? 아, 이거 감독님 얘기하고 있어요. 네. 유, 류준열 씨? 류준열 씨? 유준열 씨?
류준열 씨,
함, 함오준열 방금 외쳐주셨어요.
아, 저 무슨 뜻이죠?
함께하자 오래오래 류준열.
저 문구도 되게 좋아요. 들어보세요. 예, 우리 우빈 빈틈없이 완벽. 네. 아. <laughs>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어, 일 부보다 훨씬 더 재밌는 이 부가 곧 다가옵니다. 여러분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. 어, 내일부터 기온 확 떨어진다는데, 어, 네, 따뜻하게 입으시고 건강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즐거운 연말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 네.
네, 안녕하세요. 자장 역할 맡은 김의성입니다. 오늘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. 오늘 일 부 복습 완벽하게 잘 하시고 여세를 몰아서 이 부도 여러분들께서 홍보대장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해주실 거죠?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외계인 이 부에 새로 등장하는 맹인 검객 능파역 맡은 진선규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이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어, 일 부 또다시 재밌게 보시고 이 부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. 연말 잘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오늘 어, 일반 무대 인사가 아닌 만큼 자, 외계인의 밤 일 탄 이벤트, 즉석 이벤트 하겠습니다. 자, 감독님부터 우빈 씨까지는 배우들이 친필 사인이 담겨있는 포스터를, 자, 우리 염정아 선배님부터 진선규 배우까지는 제가 입고 있는 맨투맨 티셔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각 영문을 열을 지금 뽑아주셨어요, 배우분들이. 자, 이 관에 행운의 번호, 자, 해당되는 번호분들 나오시면 됩니다. 자, 우리 영 선배님께서 하나 뽑아주시겠어요? 자, 행운의 번호는 이 번. 자, 이 번입니다. 이 번. 자, 이의 이 번. 자, C의 이 번. 자, B의 이 번, I, E, L, E, K, E, G, E, D 이 번. 만약에 이 번이 없으면 일 번, 일 번도 없으면 삼 번이 나와주시면 돼요. 자, 다시 영문 다시 D 이 번, G 이 번, K 이 번, L 이 번, I 이 번, B 이 번, C 이 번, E 이 번. 나와주세요. 빨리 나와주세요. 자, 나와서 각 영문 호명하신 분께 가시면 되겠습니다. C 축하드립니다. 자, E 이 번 축하드립니다. B, B. 자, B. I, I, I 이 번. 아, 축하드립니다. 네, 축하드립니다. 다 행운의 선물 받으셨죠? 자, 그럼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. 저희 외계인 이 부 개봉할 때까지 여러분들의 열렬한 응원이 필요합니다. 함께 해주시라 믿고 저희 인사하고 물러가겠습니다. 차렷 인사. 고맙습니다. 영화 재밌게 보세요.
밥 먹으러 가자.